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 금요일 불금입니다. 오늘은 친구분들과 즐겁게 지내십시오. 하루하루 즐겁게 살면은 그것이 즐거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괴롭게 살고 내일로 미루면은 그것이 괴로운 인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은 Cofes 동반자에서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이 받는 한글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국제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그 소외계층이 그 결혼을 하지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선택했던 결혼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역사를 봐도 그렇고 국제결혼의 역사, 그리고 이제 그 여자들이 국제결혼을 했다가 남자한테 넘어왔을 때 그 시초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 농촌 총각들이 장가를 못 가서 막 자살을 하고 농약을 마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부랴부랴 또 이제 국제결혼을 해라 해가지고 그 아무 준비 없이 마구잡이 해가지고 그 인신매매 하던 분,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앞장서서 또 멋들어지게 국제결혼을 자리를 잡아놨는데, 거기까지는 좋은데 이제 그 방법들이 좋지 않아서 이제 문제가 많이 이야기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심지어는 뭐 그 피씨방에서 게임 알바하면서도 결혼을 합니다. 잘 데가 없어갖고 피씨방에서 자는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결혼합니다. 응? 숙소가 없습니다. 저 여인숙이나 고시원에서 살면서 결혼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빈발하다 보니까 어, 돈은 없고 섹스는 하고 싶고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서 돈을 빌려서 이제 어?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여자들이 그 해외에서 몸 팔던 여자들이 공짜로 그 한국에 와서 공짜로 누구한테 좋은 일 시키려고 오겠습니까? 다 도망가는 겁니다. 무조건. 어차피 몸 팔러 온 여자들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여자가 도망가면은 부인이 도망가는 게 아니라 돈 천만 원이 도망가는 겁니다. 그 사람한테 그게 전재산입니다. 빌린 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어떤 사람이 칼로 찌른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큰 문제가 돼서 국제결혼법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또 그것도 졸속으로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 지경이 된 겁니다. 국제결혼을 구경도 못 해보고 심지어는 해본 사람하고 그 제대로 뭐 좀 얘기라도 해봤으면 좋은데 도망 나온 여자들 얘기를 주로 듣고 그렇게 해서 이제 졸속으로 만들어 갖고 이 사단이 난 겁니다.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일단은 국제결혼법을 새로 만든 그 내용들은 다 좋습니다. 어느 정도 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좋은데 거기 딱 하나 가지고 문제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한글에 대한 교육입니다. 한글 교육. 그 취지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도 미국 사람하고 국제결혼을 하게 되면 영어를 배워야 됩니다. 영어를. 그리고 그 이제 그 이민국에서 그 뭐 그 진짜 연장을 하거나 아니면 영주권을 주거나 뭐 이렇게 할 때, 그럴 때 이제 영어 시험을 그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도 대부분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은. 그래서 한국도 그런 걸 모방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문제는 뭐냐면은 세종학당이라는 딱 특정 업체를 딱 지목을 해가지고 그 업체에서만 하도록 한 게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제결혼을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국제결혼법에 따라서 한국 사람과 결혼한 배우자가 한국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종학당이라는 곳에서 백이십 시간을 한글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다른 몇 가지 조항에 의해 가지고 뭐 한국 토픽 시험을 붙는다든지 한국에서 몇 개월 이상 지내면서 그 생활을 했다든지 뭐 그런 몇 가지 조항이 있는데 국제 결혼을 하면서 그렇게 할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자기 이름도 못 쓰는 사람도 뭐 무지하게 많을 텐데 다 못 살고 가난한 사람들이라 그런 사람들에게 시험을 안 보게 하는 대신 교육을 이수하게 해서 시간을 백이십 시간을 채우게 해서 비자를 내준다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딱 한 업체를 지목을 해가지고 그 업체에다 돈을 벌게 해주는 이런 것은 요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영어를 배우려면 미국 사람이 운영하는 그런 학원에 가서 영어를 배워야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조항입니다. 이것이. 요 조항이 지금 문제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육 개월이라는 그 기간이 걸립니다. 백이십, 백이십 시간을 받는데, 그러면 필리핀에도 필리핀 사람들이 운영하는 한글 학원이 많습니다. 필리핀 정부에서 다 인증해 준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한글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일어, 영어, 스페인어, 뭐 여러 가지 그 언어를 가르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걔들이 이수를 해가지고 다른 나라의 그 간호를 시험을 본다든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걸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거기를 이수하게 되면은 한글, 한국 정부에서 그 그 시험을 치르게 하는 그 토픽 시험을 다시 봐야, 보게 합니다. 그 일반적으로 한국에 뭐 돈을 벌러 간다든지 취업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혼을 해서 가야 되는 여자들한테 그런 식으로 강요를 해가지고 특정 업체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문제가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그 배운 게 없고 생각이 짧다고 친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도 국가에서 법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것이야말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다뤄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많은 시민단체 중에서 입 딱 다물고 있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그런 법을 만든 그 국회의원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은 좀 국회의원 배지 띄워야 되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그, 그런 사람들한테는 분개가 내가 일어납니다. 말이 됩니까? 아무리 못 산다고 해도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모아놓고 독점을 하게 해서 어, 피해를 끼칩니까? 그리고 일반적인 필리핀 학원에서 만약에 강의를 한다고 하면은 육 개월 안 걸립니다. 백이십 시간이니까 하루에 네 시간씩만 배워도 얼마 안 걸립니다. 어? 그런데 이 세종학당이라는 곳에서는 자기들 그런 돈 버는 일정에 맞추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두세, 두 번, 세 번, 뭐 하루에 뭐 한 번 하는데 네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질질 끌어가지고 그 육 개월 동안 질질 끌어버리면은 육 개월 동안 일 년에 한 번, 딱 두 번은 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그 시험 등록하기 위해서 하는 기간까지 치면은 일 년 걸리는 겁니다. 이 신랑들이 돈 다 내야 되는 겁니다. 생활비부터. 음? 그런 문제를 이 정부 기관에서는 빨리 시정을 해야 됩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 뭐 하십니까? 어? 이런 거를 딱딱 해결해 주셔야지. 음? 그리고 이 한글 교육에 대한 문제가 참 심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한글 교육은 과거에는 정부에서 무료로 했습니다. 무료로. 그래서 국제결혼한 여자들은 일단 비자를 받아 한국을 갑니다. 그럼 한국 주민센터에서 국제 다문화 가정 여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무료로 가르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국제결혼한 여자라고 전부 다 창녀는 아닙니다. 그런데 상당수가 창녀들이 많습니다. 그나, 그 해당국에. 그런데 이거를 다 모아놓습니다. 칠 개국 여자들을. 그러니까 그 칠 개국 여자들 모아놓은 여자들이 한국을 같이 교육을 받는데 가령 열 명이면은 일곱, 여덟 명은 질 나쁜 여자입니다. 그럼 여, 이 여자들이 질 안, 안 나쁜 여자들은 물을 들이는 겁니다. 야, 네 남편 잘해주냐? 돈 안 주지? 예, 전화 보냈으니까 너 와. 어? 저기 가면 돈 잘 벌어. 이렇게 해가지고 가정 파탄을 일으키는 일이 무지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나라에서 여자들 오면은 쉽게 말하면 그런 여자들이 이미 한국에 와서 한국 주민등록을 받고 있는 여자들입니다. 그런 여자들을 이 새로운 애들을 통해 가지고 누가 왔는지 다 파악을 합니다. 물론 오기 전에 또 다 연락을 받죠. 그냥 한글 교육 받는 데 가가지고 꼬시는 겁니다. 너 우리 가게로 와라. 어? 너 한 달에 이백만 원 보장돼. 보장. 응? 네 남편 한 달에 얼마 주냐? 십만 원? 이백만 원 줄게 와. 다 도망가는 겁니다. 그런 문제가 있, 있, 아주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각 해당국에서 한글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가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이 백이십 시간이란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월화수목금 이렇게 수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월 받고 수 받고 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 근처에서 먹고 자야 됩니다. 그럼 여기도 똑같은 겁니다. 열 명이면 일곱, 여덟 명은 질 나쁜 여자들입니다. 저질. 이런 애들이 뭘, 뭘 하겠습니까? 꼬시는 거죠. 괜찮은 애들. 야, 네 남편 너 진짜 사랑해. 네 남편은 너 미쳤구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다 물을 들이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폐단도 있는 겁니다. 이런 폐단도. 그렇기 때문에 이 한글 교육을, 그 다문화 가정에서 한국에 살러 가는 그 결혼한 여자들이 한국말을 배워야 된다는 건 백 퍼센트 맞는 이야기입니다. 백 퍼센트. 그런데 그 수단과 방법에 있어서 특정 업체에다 돈을 몰아준다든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출을 강요당한다든지 이런 거는 진짜 아주 미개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말이 됩니까? 어? 물론 이런 것, 이 다문화 가정 사람들이 한국에서 최고의 그 소외계층이기 때문에 물론 노숙자보다는 위에 있겠죠. 그러나 일반적인 그런 걸로 따지면은 아주 소, 소외계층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도 국제결혼 파트에 오는 거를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어서 긴급 케이스를 만들어서 오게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다른 자리에 가면 돈 잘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제결혼하는데 보면 맨날 고소, 고발 뭐 이런 머리가 아픈 겁니다. 돈도 안 생기고. 그러니까 다 기피하는 부서가 국제결혼 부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결혼 부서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진급을 시켜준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 소외 계층이 있는 것이 바로 국제결혼 분야이기 때문에 국회의원들도 신경 안 씁니다. 시민단체들도 삼성에서 무슨 뭐 예를 들면은 참여연대 이런 데 나 박원순 씨가 참여연대 처음 만들 때는 이건희만 쪼는 겁니다. 한 놈만 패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지금 빌딩 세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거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시민운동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저 밑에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핸들링 해가지고 자기들 그 사무실 유지나 할까 하는 정도 레벨의 이런 거기 때문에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 분야는. 그럼 네가 해라 이런 얘기를 어떤 사람이 저한테 하던데, 이거 일반 시민들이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닙니다. 국민의 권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당연히 국가에서 하고 정부에서 해야 되고 국회의원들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왜 일반 시민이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선진국이 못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겁니다. 지금 잘 보십시오. 결혼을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정부에서 백이십 조를 썼다는데 그 돈이 어떻게 썼는지 사람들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결혼을 해야 되는 젊은 당사자들이 지금은 상당히 많은 사람 일본으로 갑니다. 취직을 하기 위해서. 일본은, 일본도 젊은 사람들이 없다고 합니다. 다 노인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젊은 사람들 오면 아주 신나한답니다. 취직시켜주면 한국보다 월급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본 여자들하고 결혼해서 사는 경우, 놀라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가 정책이라는 것이 다 이렇게 허술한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빨리 애를 낳아서 지금 병력 자원도 없어서 군대를 줄이고 학교가 문을 닫는 마당인데 다문화 가정이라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을 낳아서 그 아이들이 학생이 되고 그 다음에 군인도 되고 또 사회의 일꾼이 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말은 거창하게 하지만 실무로 들어가서 보면 사사건건 다 발목을 잡아가지고 없는 사람들한테 일 년씩 강, 지출을 강요하는 겁니다. 국제결혼 한글 교육이라는 제도가. 그것도 특정 업체에 돈을 벌어주기 위해서 어떤 사람이 로비를 했는지 그런 거를 수사기관에서 밝혀야 됩니다. 이거는 로비가 아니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누군가가 로비를 해가지고 특정 업체에다 몰아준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거는 국제결혼 대상자들이 단체로 가서 검찰청에 진정 천 번 해보십시오. 검사들이 논 하나 까딱 하겠는가. 돈도 안 되는 일인데 이런 것들은. 그러나 실질적으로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그 이런 일들은 그 정의감이 있고 의욕심이 있는 이 고위공직자들이나 국회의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신경을 쓰셔서 다른 건 다 유지한다 하더라도 한글 교육도 유지한다 하더라도 독점은 막아주셔야 됩니다. 독점은. 그리고 주재국에 많은 한글 학원이 있습니다. 거기서 한글을 각자 배우게 되면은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장점이냐면은 백이십 시간을 채우는 기간이 육 개월이 안 걸립니다. 육 개월이. 불과 두, 한두 달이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못된 여자들이 작업을 못합니다. 물을 못 들이는 겁니다. 국제결혼을 하는 여자들 중에서 상당수가 질 나쁜 여자들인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국제결혼을 하는 사람들이 젊은 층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고, 그리고 일반 대중들도 국제결혼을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들이는 이런 제도 중에 하나가 바로 한글 교육입니다. 못되게, 못된 여자들이 건전한 여자까지 물을 들일 수 있는 그런 제도 중에 하나가 바로 한글 교육이기 때문에 이 한글 교육을 주재국에서라도 주재국 그 국민들이 운영하는 인, 공인된, 그러니까 뭐 가정교사 이런 거 말고 공인된 학원에서 수료를 하는 것을 인정을 해주시면 딱 좋습니다. 그것이. 저는 그런 거를 눈으로 많이 봤습니다. 필리핀에는 스페인어 학원도 많습니다. 일본어 학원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 종합반으로 운영합니다. 종합반으로. 바람가서 다 허가를 받고 정식 건물에서 허가증을 걸어놓고 선생님들이 직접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그 중에 한글, 한글반도 있습니다. 한글반도. 음? 물론 그 세종학당보다 좀 비쌀 수도 있지만 기간이 짧은데 더 이익이죠. 육 개월씩 일 년씩 기다리는 것보다는 이거는 아무 때고 원하는 시간에 등록을 해가지고 백이십 시간이니까 하루에 네 시간씩 일주일이면 벌써 몇 시간입니까? 어? 이십 시간입니다. 이십 시간. 일주일만 해도. 한 달이면 벌써 몇 시간이, 며칠입니까? 어? 팔십 시간입니다. 두 달이면 끝나는 겁니다. 두 달이면은. 그런 일 년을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절약이 되죠. 강의 시간은 비쌀 수 있더라 하더라도. 그리고 물들지 않고 이런 거를 빨리 그 정부 기관이나 이 국회의원 되시는 분들은 빨리 이거를 시행을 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얼마나 우리가 그 대한민국의 교수들이 몇만 명이고 뭐 그 배운 사람들이 하면 많으면, 많으면 뭐합니까? 이런 세계에서 가장 비인도적이고 비공정한 이런 제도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게 대한민국 정부인데, 그런 걸 가지고 어떻게 지금 행세를 하려고 하는지 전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음? 말이 되는 그 이유를 갖다 대고 붙이고 해서 독점을 한다면 그거는 맞습니다만은, 필리핀 자체도 한글 학원이 많습니다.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나라든지 외국어 학원은 다 있습니다. 그것도 정부에서 다 인증을 해주고 그 해당 국가에서 교육을 받고 온 강, 교사들입니다. 한국에서도 외국 사람들 그 나라 가서 한글 교육 하라는 교육을 다 시킵니다. 교사 자격증 다 줍니다. 한글 교사 자격증. 그리고 돈벌이를 못하게 이런 식으로 독점을 해버리면은 이게 정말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이 방송을 듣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법을 만들었던 국회의원님들이 이런 방송을 듣겠습니까? 그러나 그 이런 방송을 들으시고 뜻이 있는 분들은 좀 그 국제결혼 하신 분들이라도, 그러니까 국제결혼 하신 분들이 참 단합이 안 됩니다. 물론 못 살기 때문에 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이런 일을 보고 의협심을 내고 분개를 해야 되는데 내일 아니니까 나 몰라. 다 이런 식으로 지금 또 다 그 나갑니다. 그런데 이 정부에서 제정한 모든 이 조치는 법, 법에 있는 모든 조치는 백 퍼센트 타당한 겁니다. 규제해야 됩니다. 국제결혼 규제 안 하면은 별의별 못된 놈들이 그 미성년자 데려다 섹스 노르개로 삼고 위장결혼하고 뭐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반드시 규제를 필요로 하는 것은 백 번 맞습니다. 그러나 이 독점은 풀어주셔야 됩니다. 한글 독점. 백이십 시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어? 그러나 같은 백이십 시간도 자기가 원해서 받으면 두 달이면 끝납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독점업체 가서 받으면 일 년을 기다리는 겁니다. 생돈 쓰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힘을 좀 모아서 어, 이런 제도를 좀 빨리 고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지출을 줄이고 돈을 모을 수 있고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빨리 이룰 수 있도록 이 힘을 한번 합쳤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은 이런 방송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이, 이런 이야기를 듣고 기분 나빠하실 분도 많겠지만 다 이것이 우리들의 일입니다. 우리, 우리들의 이야기고 지금은 뭐 고위공직자분들도 이혼하신 분들도 그 좋은 여자 찾아서 국제결혼 하시려고 하는 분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의사들도 있습니다. 전문의들도. 그리고 뭐 건축사, 변호사 이런 분들도 저는 상담을 다 해봤습니다. 이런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국제결혼이라는 것이 아직은 뭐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만 한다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얼마 안 있으면 국제결혼 안 하면 가정을 꾸리지 못할 시대가 곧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바로 잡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해드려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힘을 합쳐서 가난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좀 도와줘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